이쪽으로 오십시오. 이쪽. 저도 많았습니다. 노래 바르는 건가요?
후보님.
감사합니다. 그래요.
아, 영광입니다.
아유, 축하합니다.
네.
네, 축하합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아침 안 먹고 왔어요. 여기서 딱 먹고. <laughs> 맛있어 보이네. 청주공항의 관문 거점 공항화 이 추진과 충청권의 이 광역철도의 청주 도심 통과는 모든 지역들이 그 접근성에 있어서 공정한 기회를 누려야 하기 때문에 그 인프라에 중앙정부가 투자해야 하는 것은 그 지역 균형 발전에 관한 제 그 원칙의 첫 번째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반드시 추진할 것이고요. 제가 차기 정부를 맡게 되면 지역 균형 발전에 관한 원칙을 잘 지켜서 각 지역이 자기 책임 하에 균형 발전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위하여!